오늘날 시대는 어찌 보면 말의 가벼움의 시대에 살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참 말이 무거워야 되는데, 입이 무거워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죠. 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하나님과 또 이렇게 서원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가운데 있나 봐요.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 서원하는 자들에게, 경솔하게 서원하는 자들에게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규례를 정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 성경에서는 29장 40절부터가 1절로 시작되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이것이 히브리 성경에는 첫 절에 기록이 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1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온 회중을 불러 모았고, 오늘 또 특별히 수령, 머리 되는 지도자들을 특별히 불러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명령들이 이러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우리는 정말 사랑한다라고 하면서도 사랑하지 못하고, 또 용서한다고 하면서도 용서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가 말을 내뱉으면서도 그 말에 대해서 확실한 책임을 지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라와 국민들의 관계도 그렇고, 또 국회의원과 또 그 지방의 주민들과도 그렇고, 어찌 보면 또 더 축약하자면 교회와 또 성도들 간의 관계도 그렇고, 또 더 축약하자면 가정 안에서 부모와 어린 아이들과의 약속도 그렇고요. 모든 것은 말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말로써 그 사람의 인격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말로써 또 우리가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어찌 보면 넘겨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약속을 합니까? 또 해왔습니까? 우리 특별히 하나님께 서원하고 약속하신 것들이 있으세요? 우리 연초에 특별히 많은 계획을 세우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올해는 이것은 하겠습니다. 또 주일 예배 안 빠뜨리겠습니다. 또 헌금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또 때로는 찬양을 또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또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 잃지 않겠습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원을 하고 약속을 하고 마음의 결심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죠? 우리가 약속을 맺고 또 그 관계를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우리는 완전하게 그 약속을 이행할 수 없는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원래 3월달이면 건축을 하고 또 그 계획 안에서 세워질 것처럼 보여졌지만 이것이 뭐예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사람과의 그 약속, 이것을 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의 목전 앞에서는 얘기하지만 사람들은 쉽게 그 약속을 깨뜨리고 그로 인해서 좋지 않은 결과들이 나타나게 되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2절에 보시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라고 하는 의미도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3절에 보면 또 여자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남자, 사람하고 또 여자들에게 이러한 서원에 대한 규례를 특별히 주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하나님께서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이 서원을 하나님 앞에 서원을 정말 하면서도 내가 이렇게 결심하겠다라고 말하면서도 그것을 지키지 못했을 때 오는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 또 그것을 미연에 막고 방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규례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실천에 대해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너무나도 잘 아시죠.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의 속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의롭다고 외치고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열심으로 감당하겠다고 약속하고 서원하고 결심하지만 우리는 다 그렇게 하지 못하는 연약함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규례가 어찌 보면 우리를 억압하고 누르기 위한 법적인 규례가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죄를 범죄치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법률로 우리를 정해놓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자들에게 오늘 서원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절에 보시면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심하다라고 하는 이 뜻이 또 서약하다라고 하는 이 뜻은 매다, 묶다라고 하는 원어적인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서약한다, 또 이것을 이행하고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내 뜻을 온전히 메어두는 행위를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그 약속을 묶어두는 행위를 서약이라고 하는 것으로 히브리인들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묶어버린다, 메어버린다라는 것이죠. 그것만큼 얼마나 중요한 판단과 또 나중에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 어찌 보면 유행처럼, 어찌 보면 간단한 문제로 쉽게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일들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서원과 이러한 약속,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입으로 말한 대로 이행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행하다, 지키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말씀인데요. 이행하다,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달리다 쿰이라고 하는 그 쿰이라고 하는 원어적 의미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킬 것이다, 이것을 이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일어나서 그것을 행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와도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만 내뱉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행하는 것까지가 바로 하나님께 약속한 소원을 이루어내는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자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만 약속하고 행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특별히 이 공동체라고 하는 곳에 문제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규례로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약속들을 하고 있는지 모르죠. 하나님, 새벽 예배 정말 빠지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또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많은 약속과 또 서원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어떤가요? 그것을 완전하게 이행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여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버지가 아버지 아내, 가족 안에 있는 딸이라고 하는 여자, 그리고 남편과 아내에 있는 그 여자의 관계, 이 모든 여자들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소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시면 여자가 만일 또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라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을 때 그 일에 대해서 아버지가 먼저 듣게 되죠. 아버지가 그 약속을 딱 듣게 되었을 때, 아, 너 이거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 같은데 괜히 또 하나님 앞에 이거 좀 불경스러운 약속을 하는 것 아닌가? 아버지가 먼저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약속과 서원을 들었을 때 허락하지 아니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미연에 방지해서 여호와께서 그 모든 것들을 5절에 보시면 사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키지 못할 약속, 지키지 못할 말을 내뱉어서 이것이 참 하나님 앞에 이게 정말 은혜롭고 정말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지켜질 그러한 약속처럼 여겨지는 것처럼 보여진다면 먼저 그 가정에서 아버지가 허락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지키고 이행하는데 열심으로 해야 되지만 아무리 봐도 얘가 주일 예배 빠질 것 같고 새벽기도 못할 것 같은데 얘가 작심삼일이면 끝날 것 같은데 한다고 막 떼쓰고 나 할 수 있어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아버지가 얘 딸을 이렇게 보면 그렇게 하지 못할 것 같은데 허락지 않는 거죠. 그런 서원들, 우리가 함부로 내뱉는 그런 서원과 마음의 결심, 결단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먼저 미연에 아버지가 또 그 이후에 성경에 나오는 거 보면 남편이 이 모든 것을 허락할 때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오늘 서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5절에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약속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의 결단을 하는 것이 얼마나 신중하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오늘 여자라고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세워져 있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들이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치 않은 신실하신 약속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죠. 거짓말 못하시고 약속을 변개치 아니하시는 것. 이 두 가지를 유일하게 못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으로 부르는가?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하시죠. 우리는 정말 약속을 어기고 정말 때론 정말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지 못하는 그러한 연약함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도 이루어 나가시고 완전하게 실현해 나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회복해야 될 것은 또 그리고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약속은 깨어지기 쉽고 부서지기 쉽고 지키지 못할 것들이 난무하지만 유일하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이 태초부터 정해주시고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에게 외치는 그 음성은 나는 결코 약속을 변개치 아니하고 그 약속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지금도 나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굴 더 의지해야 되겠어요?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그저 그럴듯하게 근사한 말들로 포장해서 지킬 것처럼, 나의 마음을 아는 것처럼, 헤아리는 것처럼 근사한 약속을 막 말들로 포장하는 사람을 의지하겠어요? 아니면 정말 묵묵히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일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변개치 않으시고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시고 실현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낫겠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정말 지혜로우시다면 어떠한 것을 선택할지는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한 분별의 영을 그리고 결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6절에 보시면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럽니다. 네, 마찬가지죠. 아버지가 허락했을 때 또 그 말에 아무 말이 없으면, 남편이 듣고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약을 열심으로 지키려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들으시기 전에 그 말을 듣고 남편이 결정하는 거죠. 모든 것이 어찌 보면 왜 내가 하는 서약인데 왜 남편이 결정하고 왜 아버지가 결정하는가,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좀 불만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법을 제정하는 이유가 뭡니까? 특별히 여성에 대한 권리와 이익을 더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여성에 대한 관련법을 더 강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성에 대한 법을 통해서 그 여성의 지위를 더 하락시키고 더 억압하기 위해서 우리가 법을 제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또 여성들이 당하는 불공평에 대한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법을 제정하고 또 새로운 법들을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차장에 가면 여성들 전용 주차장이 있고, 여성들의 권익을 위해서 많은 법들이 지금 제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것처럼 법이라고 하는 것이 무조건 억압하고 또 그 누르기 위한 그런 장치가 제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이 교회 안에서의 질서가 있듯이 하나님이 보실 때 가정 안에 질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권위, 그리고 남편에 대한 권위, 이 가정에 대한 질서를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성에 대한 권리와 질서를 하나님께서 비틀고 억누르고 그것을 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창조의 질서와 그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가정 안에서 그 질서를 통해서 서원과 약속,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경솔하지 않게끔, 하나님 앞에서 불경스럽지 않게끔 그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규례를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남자들에게는 2절에 보면 사람이라고 이렇게 한 절만 표현되고 있지만 왜 여성들에게는 이렇게 여러 아버지와 딸의 관계에서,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왜 여성들에게만 하나님이 이렇게 더 많은 말씀을 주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가 소위 남자들은 말이 없다 또 라고 말하지만 여성들은 또 말이 또 말씀들을 대화를 많이 나누는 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이러한 말씀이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쉽게 내뱉고 쉽게 결정해버리는 그러한 약속, 서원에 대해서 오히려 더 견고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규례를 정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허락할 때 그 모든 것을 지키려고 또 이행하려고 힘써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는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남편이 없는 과부, 그리고 이혼당한 여자, 누군가가 이 질서를 지킬 수 없는 그런 가정들이죠. 그러한 가정에서는 무조건 그 서원에 대해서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하고 결심하고 이행하려고 하는 것들, 우리가 쉽게 결정하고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마음을 다해서 정말 우리가 마음에 기쁨 있게 그것을 우리가 믿음의 끝날까지 갈 동안 지켜야 될 것들, 이것을 하나님 앞에 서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저 내일 또 모레 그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고 정말 끊쳐버릴 그런 경솔한 약속이 아니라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가 본받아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어떠한 하나님을 체험하고 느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애굽의 땅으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서 정말 노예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만족된 그들의 인생이었을까? 결코 그렇지 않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인도해내시고 약 40년간 이 광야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체험하고 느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을 결코 놓지 않으시고 그들의 앞서 먼저 행하시고 이행하시는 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지켜나가시는 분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분명히 체험하고 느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선 백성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기로 또 회복하기로 노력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신실한 언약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변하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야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지 돌아보시길 바라요. 어떠한 일이든지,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어떠한 삶의 고난과 역경이 있든지 우리는 누굴 더 의지하고 누굴 더 바라보고 있는가? 누구를 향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붙들고 나의 기도의 제목과 나의 약속을 누구에게 더 메어두고 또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으면 금하지 않고 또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또 다 지킬 것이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12절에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끝에 사한다라고 하는, 용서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깊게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나는 비록 지키지 못하지만, 내가 그 비록 하나님께 서원한 약속들을 다 지키지 못하는 그 연약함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더 깊이 이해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경솔하게 내뱉는 그 약속의 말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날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비록 연약함 속에 하나님 앞에 불경스럽게 때론 말로 죄를 짓고 행위로서 죄를 짓는 그 연약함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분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의 삶을 통틀어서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용서해주고 나를 바라봐주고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내가 홀로 있어도, 내가 외롭게 있어도, 나에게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연약하여도, 남보다 뛰어나지 못한 그러한 삶 속에 내가 취해 있을지라도 사람들은 나를 버리고 나를 욕하고 나를 비방하고 나를 떨쳐낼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를 메어두시고 하나님의 그 언약에 나를 붙들어 메어놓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30장은 단순한 서원, 약속의 말씀처럼 보여지지만 그 말씀 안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서원, 약속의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 민수기의 30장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원하다라고 이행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단회적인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미완료 동사예요. 끝까지 계속되어지는, 지속되어지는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것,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 그것이 단 한 번에 세워지는 약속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가 생을 마칠 때까지, 우리의 믿음 생활이 끝까지 다름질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속적으로 하나님과의 지켜야 될 약속의 행위라고 하는 것이죠. 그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지켜나가길 원하시고 계십니다. 단순히 입으로만 내뱉고 입으로만 계획하고 입술로만 나타나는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드러나고 결정되어지고 결과가 나타나지는 그러한 하나님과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거짓말 하지 않으시는 분, 우리는 얼마나 많은 거짓을 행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처음 말로부터 시작되죠.
이러한 말 너무나도 조심해야 될 우리들의 믿음의 삶의 모습들입니다. 말을 조금 더 조심하시고 또 특별히 하나님께 대한 말에 대한 그 무게를 좀 더 무게 있게 또 경솔하지 않도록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다시금 세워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이사야서 55장 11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입에서 나간 말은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내뱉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은 헛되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뱉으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그 말씀이 드러나게 되죠. 오늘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하나님의 그 언약의 그 실현 위에서 끝까지 견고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완전한 서원을 이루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이시죠. 바로 이 고린도 후서 1장 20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서약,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완전한 그 신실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 완전한 그 실현을 이루어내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 그 성령의 안에서 우리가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지금 세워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입술을 점검하시고 우리의 행위를 좀 더 살피셔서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을 닮기를 정말 사모하시고 우리의 내뱉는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나타나고 우리의 삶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결실과 열매를 더욱더 맺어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